뭐? 사인? 사인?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재의 나라 터키에서 온 아이샤라고 합니다. 26살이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처음 온 지 2017년에 왔어요. 근데 2017년에 1년 동안 교환학생 하다가 터키로 다시 귀국하고 그 다음에 다시 왔어요. 그리고 다 합치면 그 한국 살이는 3년 반 정도 됐어요. 처음으로 느낀 게 뭐냐면 어디 봐도 한국 사람. 아, 이거 당연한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그 다음에는 내가 드라마에서 봤던 남산, 이태원, 현대 이런 것들 보고 나 여기 있다, 실감 안 난다, 이렇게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지금 나 약간 나의 집인 것처럼 느껴져요. 이제는 외국인들을 오면 아, 외국인이다 라고 생각해요. 나도 외국인인데요. 네, 제가 터키에서 완전 시골 같은 곳에서 살았었어요. 물론 거긴 아니지만 시내에 내려갈 때는 한국 사람들을 봤었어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여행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한국 여권도 아시다시피 세상에서 아마 가장 그 강한 여권 중 하나예요. 그래서 들어갈 수 없는 나라는 별로 없고, 그래서 터키에도 엄청 많이 와봤어요, 한국 사람들이. 거기에서 다 바로 사람들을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혹시 한국에서 오셨어요? 라고 하면 사람들이 뭐야? 뭐지? 여기 한국어를 아는 사람? 이렇게 생각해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다음은 없었어요, 여러분. 거기까지. 오늘은 과연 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터키로 가면 어떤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한국 남자분이 터키에서 고등학교를 방문하는 동상이에요.
여기가 지금 고등학교인 거죠?
와, 이 간편을 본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 알레이나네 아버님이
와, 터키에서의 학교들이 완전 이렇게 생겼어요. 바로 그 간편이 색깔만 살짝 다르긴 한데 종류별로 있는데 이곳은 좀 어떤 느낌이라면 약간 사회학과를 전공하는 그런 거예요. 제일 큰 것은 두 개예요. 하나는 과학, 그리고 두 번째는 아나돌루 리세스라고 하는, 그리고 여기에서 물론 과학도 공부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약간 좀 사회. 저도 이거 아나돌루 리세스 출신이에요. 형제의 나라 역시 똑같은 마인드. 아, 귀엽네요.
Merhaba merhaba.
터키에서 요즘 터키 특히 고등학생들끼리 한국 사람들이 관심 진짜 많아요. 한국 사람들을 보면 바로 말 걸고 뭐 한국말로 하려고 하고 hello hello.
Hello hello. 어.
<laughs> 사랑 고백, 뜬금없는 사랑 고백?
Merhaba, merhaba. Merhaba.
보이시죠?
참.
거부감 아예 없어요. 지리학 수업. 오.
아니, 카메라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Hoş geldiniz.
그리고 좀 한국이랑 좀 달라요. 왜냐면 한국은 요즘 개인 그거 책상이 있잖아요.
Şimdi Güney Kore'den gelen
근데 터키는 원래 대부분 2인 앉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사랑, 첫사랑도 하면 원래 거기에서 시작하고, 그리고 커닝을 하면 완전 좋죠. 옆에 바로 있으니까. 엄청 많이 생각나요, 지금 바로. 보시다시피 거기에도 아마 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 위에 칠판 위에 보시면 아타튀르크 터키를 설립하신, 그리고 애국가가 그 가사가 써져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아타튀르크가 해준 말. 그래서 이 세 개가 확실히 있어요. 터키에 있는 학교들에 꼭 보실 수 있을 거예요.
misafirimiz
아,
YouTube kanalı var.
한국 어디 있는지?
<laughs> 와, 이거 짱인데요? 오, 한국이, 근데 그거 맞아요. 한국이 터키보다 7배 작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여기에 처음 왔을 때, 어떻게 이런 작은 나라가 경제적으로 이렇게 강하지? 아직도 이해 못해요. 저만 그런 거 아니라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페네르바체 <laughs> 김민재. 아, 역시. 요즘 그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요즘 한국 선수들이 터키에 엄청 많이 가요. 지금 김민재가 핫이슈예요. 한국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라도 김민재를 잘 알아요.
Ya baksana abi.
너무 활발적이에요. 진짜.
Tamam, sen de benim fotoğrafımı çek. Benim ha, şöyle tamam.
<laughs> Memnun oldum.
와, 아, 인기 많은데요? 내가 가면 이렇게 안 될 텐데.
갱갱. 우와, 사랑해, 사랑해.
아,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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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랑해. 나 뜬금없는 고백.
사랑해, 사실 갑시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은 고등학교 때끼리 한 적어도 40%는 안녕하세요를 알아요. 적어도요. 그리고 터키에서 요즘 고등학교 때 원래 제2의 언어 있잖아요. 독일어나 불어를 배웠는데 요즘 한 고등학교 5개에 그 한국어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2의 언어를 한국어로 정해준 거예요. 그 정도로 터키의 효과가 진짜 너무 커요. 터키 고등학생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게 뭐냐면 한국 교복. 한국 교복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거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드라마들 있잖아요. 그거 봐서 저한테도 메시지를 엄청 많이 보내요. 언니 교복 얼마예요? 터키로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Özgür, memnun oldum. Arda.
아, 너무 귀여워요.
Nice to meet you. Hello. 사랑해. <laughs> 오빠도 사랑해.
Beraber fotoğraf çekelim diyorlar.
<laughs> 개코랑, 아, 개코! 아, 개코 포즈는 뭐냐면 이렇게 좀 허세 부르는 포즈. 개코라고 해요. 와, 인기 진짜 많다.
방탄소년단이 간 것 같은데 뭐지? 오, 그니까요. 뭐? 사인? 사인? 와. 아니, 저는 반응이 뭐 리액션이 좋을 줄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는 몰랐어요. 한국 사람 보면 바로 안녕하세요. 와, 한국에서 오셨어요. 뭐 이렇게 했었는데 아, 요즘 애들은 나보다 열정적으로 다가가군요. 터키분들은 정상적으로 착한 유전자 가지고 태어나는 것 같아. 오케이, 터키인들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리 너무 착하죠? 이건 진짜 너무 애들이 순수해요. 착하다고 제가 생각하긴 해요. 한국인이 터키에 오거나 터키에 있는 학교에 가면 연예인처럼 따라다닙니다. 터키 젊은이들은 한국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터키인이고 한국을 사랑합니다. 제 가장 큰 꿈은 한국에 가는 것입니다. 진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여기 한국에, 저 인스타그램을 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어느 정도 반영을 생기는 이유가 이 한국에 대한 사랑. 왜냐면 한국에 있는 터키 사람들의 인생을 너무 많이 궁금해요. 그리고 이런 댓글, 이런 메시지 저도 많이 받아요. 너무 막 진짜 저는 한 하루에는 적어도 한 50건 정도 메시지 받는 것 같아요. Sevgi Bektaş, ünlü olmayan Koreli bu kadar ilgi görürse ünlü olmanı düşünmek bile istemiyorum. Sizi gülerek izledim. Ah bu gençler. 연예인이 아닌 한국 사람이라도 이렇게 인기 많았더라면 연예인이 여기 오면 어떻게 됐을까 궁금하네요. 그리고 계속 미소 지으면서 봤어요. 시청했어요. 일단 예상했었어요. 이 정도로 될 거란 걸 예상했는데 좀 고등학교 그거 보자마자 추억들이 떠올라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진짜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는 한국 사람들과 터키 사람들이 너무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에 살다 보니까 지금 얘들을 보고 내가 원래 여기에서 만났던 고등학생들을 보고 다 똑같은데 이렇게 착하게 순수하게 살면 얼마나 좋을 거라는 거 생각 들고, 그리고 진짜 제가 약간 미래의 꿈은 고등학생들을 약간 좀 여행 시키는 거, 한국에 돈을 엄청 많이 모으고 진짜 꿈이 이런 사람들, 나도 꿈이 그거였잖아요. 한국 사람이 나한테 아, 난 너를 한국에 보내줄게 라고 하면 나는 진짜 미칠 것 같았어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 진짜 너무 고마워서 나도 똑같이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런 동영상은 진짜 내가 본 적 없어서 진짜 똑똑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로 한국 사람이 터키로 가면 터키 사람들한테 어떤 대우를 받는지에 대한 동영상을 보고 같이 이야기를 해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터키로 가고 싶나요? 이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